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의 이식혈관외과 펠로우로 근무하고 있는 이창헌이라고 합니다. 로컬에서 제가 관심이 제일 많은 게 투석관 수술에 대한 부분. 이제 로컬에서 하는 병원들이 많이 없어요. 근데 그 중에서 민트병원은 당연히 이제 제가 알고 있었던 병원이 없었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 배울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전반적인 로컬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좀 보려고 왔고요. 수술적인 부분은 워낙에 저희도 이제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새롭게 intervention도 로컬에서 하는 걸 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로컬에서도 이 정도 이 퀄리티로 운영이 되는구나라는 부분을 좀 오늘 보고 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참고가 됐고 도움이 됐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 대학병원에 하는 역할이 있고 로컬 병원에 하는 역할이 있다라고 나눠서 보기보다는 앞으로는 이제 로컬 병원에서 전문화를 가진 병원이 그만큼 이제 많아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대학병원에서 보다도 오히려 더 퀄리티가 있는 로컬 병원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민트병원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이미 많은 것들을 만들어 나가신 것 같고요. 저도 닮아갈 수 있는 본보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많이 참고하고 나중에는 로컬 병원을 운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민트병원 화이팅!